어, 한 달 가계 수입에 이백팔십만 원이신데 이 중에 이십만 원 정도를 이렇게 매달 드려야 된다는 부담감이 상당히 있으실 것 같아요. 어, 여자라면 다 동의를 하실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우리 남편분님이 이렇게 하시는 그 이십만 원씩 드리는 배경도 이해를 어느 정도 지금 해주시니까 아, 그렇게 네, 지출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아, 과연 우리 장남인 우리 남편분께서 우리 어머님, 아버님의 어떤 노후라는 어떤 긴 시간들을 생각해 보실 때 이 이십만 원을 좀 더 효율적으로, 효과적으로, 어, 지출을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 계획을 세우기 전에 물론 선결돼야 될 조건이 있어요. 이 이십만 원을 지금 당장 안 드리면 매달 우리 부모님께서 생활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시면 아, 무조건 드려야 됩니다. 음, 하지만 그렇지 않고 이 이십만 원을 드려, 드리지 않아도 생활을 하실 수 있다. 그냥 아, 장남인, 아, 이제 결혼을 한, 어, 남자로서 부모님께 어떤 그 효도? 뭐 이런 느낌으로 드리는 거다라고 한다면 이 이십만 원의 지출 계획을 아, 좀 이렇게 분리해서 생각을 해볼 필요도 있어요. 자, 뭐냐면, 어, 앞으로 우리 칠십 세, 팔십 세가 되실 우리 에, 시어머님, 시아버님의 노후에 아, 들어갈 의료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어, 한국보건사회연구원에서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, 어, 생애 지출 의료비가 대략 한 남녀 평균 일억 정도 들어간다고 합니다. 아, 그 중에 육십오 세 전후에 한 칠십, 팔십 퍼센트를 쓰게 되는데요. 그때 가서 막대한, 예, 현금이 없으면, 예, 병원 치료 참 힘듭니다. 자, 이 이십만 원 중에 십만 원 정도를, 아, 우리, 우리 부모님들을 위한, 아, 의료비 테크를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을 해요. 아, 그리고 남은 십만 원은, 아, 기존대로 용돈을 드리는 겁니다. 그럼 어떤 효과가 발생하느냐? 이 십만 원을 가지고 부모님께 각각, 아, 보험이라는 수단을 통해서, 어, 상해보험이라든지 암보험이라든지 뭐 이런 보험을 가입을 해놓게 되면 나중에 그런 일이 발생했을 때, 에, 일단 목돈이 보험금으로 발생을 하지 않겠어요? 그럼 이 돈을 가지고 편안하게, 아, 장남의 역할을 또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런, 아, 어떤 긴 앞으로의 시간까지 고려하면서 이 이십만 원에 대한 용처를 좀 이렇게 테크적인 측면에서 생각하신다라고 하면 좀 더 효율적인, 에, 용처로, 어, 사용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